나한테 VMT는 도라에몽의 주머니야. <laughs> 과제가 시도 때도 없이 그냥 막 나와요.
VMT는 저녁 9시다?
애증의 관계? 전 VMT를 사랑하는데 도망가고 싶네요.
VMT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
그냥 그 상황 속에서 되게 많은 걸 얻는 것 같아요.
네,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아프고 그래도 버텨야 하는 게 VMT이기 때문에.
달려라 한이입니다. 엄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
VMT는 전쟁이다.
힘들다.
제 생각에 VMT란 화수분이다. 아이디어가 넘쳐 흐르니까.
VMT는 design의 새로운 방향을 알려주는 좌표다.
그냥 기회, 새로운 기회.
VMT란 기회다. 마지막 1년 남아서 복학했는데 1년 동안에 뭔가 해내야 될 것 같은 기회가 됩니다.
미로다. 미로.
저에게 VMT란 남자친구입니다. 기쁨과 슬픔, 행복 모든 걸 다 느낄 수 있습니다.
과제하고 밥 먹고, 과제하고
밥 먹고, 과제하고 밥 먹고,
날 새고 야작하고 날 새고 야작하고 날 새고 야작하고 날 새고
또 못 씻고.